그 임성근 증인 혹시 문자 주고받는 사람 친척이라고 했습니까?
네. 예.
현직 검사입니까?
현직 검사입니다.
현직 검사 누굽니까?
이름을 제가 여기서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느 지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까?
광주 고검에 현재 있습니다.
광주 고검에 있는 현직 검사입니까?
네.
현직 검사하고 혹시 그분 변호사 자격 없죠? 변호사 자격 없죠? 현직 검사니까?
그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확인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현직 검사는 변호사가 아니잖아요.
네.
현직 검사에게 이렇게 조력을 받아도 되는 겁니까? 청문회 중에 현직 검사하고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조력을 받아도 되는 거냐고 물어요, 지금.
제 법상식으로는 가능한 것으로 판단해서 그렇게 질문을 보냈습니다.
친, 친척이 현직 검사, 제가, 제가, 제가 얘기하고 있어요. 주진우 의원님, 주진우 의원님, 주진우 의원님, 주진우 의원한테 지금 묻는 거예요. 주진우 의원님, 잠깐 마이크 켜주세요. 제가 잠깐 묻겠습니다. 검사 출신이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위원장이 진행을 위해서 제가 좀 도움을 요청하고자 하는 겁니다. 주진우 의원님이 현직 검사일 때 이렇게 국회에서 청문회를 진행하는 중에 나한테 실시간으로 좀 도움을 주는 문자를 줘라. 그러면 본인은 이렇게 도움을 주셨겠습니까?
아니, 지금 관계가 친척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일단 더더군다나 검사가 뒤에서 무슨 금전적인 이해관계나 다른 이해관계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또 여기 지금 아까 증언 거부권 저기 그 선서를 거부할 수 있는 권한 있는 데서 계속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본인도 지금 선서를 할지 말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위법적인 어드바이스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상황에 비춰봐서 증인 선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실제로 선서도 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예.
임성근 증인, 증인 선서를 할지 말지 조언을 구했습니까?
네. 그것도 조언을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법적으로는 어 일단 예, 그 정도 하겠습니다. 예.
임성, 임성근 증인, 국민의힘이 그만하라니까 그만한다고 답변했습니까?
그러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 의원들이 질의하고 있는데 현직 검사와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답변을 조율하면 되겠습니까? 더군다나 증인 선서까지 하면서 <clears throat> 숨김과 보탬이 없이 얘기한다고 했지 현직 검사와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증언을 하겠다라고 선서하지 않았잖아요.
검사가 공무시간 중에 법사위의 업무, 업무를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사위 청문회를 방해한 것입니다. 공무수행 중 아닙니까? 검사들 휴가 중입니까?
잠깐만요. 자, 장경태 의원도 조용히 하시고요. 저는 저는 자, 조용히 잠깐만요.
법정이라 그랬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저는 제 개인적으로 위원장으로서 청문회를 진행하는 위원장으로서 매우 부적절하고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직 검사와 그것도 공무원과 이 근무 시간에 그 검사가 이 청문회에 나와 있는 증인과 문자를 주고받는 것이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저는 정의를 하고 의원님들 잠깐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십 분간 정의하겠습니다. 임성근 증인 때문에 징계를 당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하시겠습니까?
일단 그 검사는 그 청문회 어, 시간 중에 저한테 답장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검사의 책임은 없습니다. 제가 보낸 것만 있습니다.
아까 증언 여부도 주고받았다고 하고 그 외의 것도 주고받았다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그건 점심시간에 문의를 한 거고 주- 점심시간에 문의를 한 것일 뿐입니다.
임성근 증인, 청문회를 그 검사가 지켜보면서 임성근 증인한테 문자를 하고 본인이 슬쩍슬쩍 보고 그리고 하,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네! 금방 들통날 말을 왜 그렇게 해요? 묻겠습니다. 점심시간에만 하고 청문회 중에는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아까는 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낸 겁니다.
그러면 온 거, 보냈습니까?
예.
온 건 없습니까?
온 건 없습니다.
그럼 문자를 주고받거나 도움을 받은 것도 없네요.
보냈고, 점, 네.
도움 받은 게 없잖아요, 지금.
보냈고 점심시간에 제가 통화했습니다.
방금 정해정에, 정해 전에 서로 문자를 주고받고 도움을 주고받았다는 취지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문자를 보냈다고 했습니다.
답변 온 건 없습니까?
답변 온 것은
문자 답변 건 있어요?
문자 답변은 없, 없습니다.
그럼 통화는 점심 때
유상범 위원장입니까?
예. 저- 점심 때 제가 통화한 겁니다.
유상범 위원장이냐고요?
아니 위원장님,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상범 위원장이냐고 제가 물어요. 아니죠? 그럼 가만히 있어요.
질문권을 갖고 하세요. 그럼 질문권을 가지고요.
지금 의사진행을 제가 하고 있어요. 증인, 다시 묻겠습니다. 청문회 중에 문자를 했거나 문자를 받았거나 한 적 있어요, 없어요?
문자를 제가 보냈고 청문회 중에 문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청문회 중에는 문자 보냈습니까?
청문회 중에는 제가 보냈습니다.
지금 문자를 주고 문자를 지금 보냈죠?
네.
근데 점심시간에만 저, 통화만 했다면서요. 또 방금 전에는.
그러니까 문자를 주고 나서 그 다음 점심시간에 통화를 한 겁니다.
증인, 뭐 이런 것 가지고 이렇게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청문회 중에 본인이 문자를 보냈다고 또 얘기하잖아요, 지금. 방금 전에 또 그런 적이 없다고 그러고.
청문회 중에 제가 문자를 보냈고 동생은 저한테 온 게 아니고 청문회 끝나고 나서 점심시간에 제가 전화 통화를 통해서 문의를 한 겁니다.
증인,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차라리 자신 없으면 그냥 침묵하세요. 아셨습니까? 제가 청문회 중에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문자를 보낸 것만 있습니다. 이게, 이게 답변입니까? 그리고 방금 전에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통화한 적밖에 없습니다. 그랬다가 청문회 때 제가 문자를 보낸 적은 있습니다. 뭐예요, 지금? 전 국민이 지켜보는 앞에서 지금 국민들 기만합니까?